훈이용에서 훈인데요. 최명훈에서 훈자를 따서 훈이고,
김병용의 용이었는데 김민재로 개명을 했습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유빈님이 훈이 형이라고 할 때 잘못 넣었네요.
훈이라 그랬는데 얘가 나오더라고요.
아,
강유빈 사랑해 이게 너무 넣, 넣기가 좋아서. 가장 친한 혹은 친해진 참가자는 누구예요?
훈이 형이요. 강유빈 사랑해. 강유빈 사랑해.
죄송해요. 아유, 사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중에 둘 중에 아, 아무나 한 명만 들어도 상관없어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네, 우리는 진짜 몰라요.
<laughs> 강유빈 그냥 훈이 형이 형들이라 그랬으면 됐는데 나랑은 전화통화 그렇게 하면서 훈이 형이라 그랬.
아, 죄송합니다.
그럼 유빈이 잘못이에요. 유빈아 사랑해 빨리 지금 좀 다시 바꿔 사랑해.
저희가 존재감이 없기 때문에 유빈아 사랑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트로트 감성 아이돌 용입니다.
원 플러스 원 그룹 훈이
아주 젠틀한 저희는 신사입니다.
합쳐서 저희는 둘, 셋, 비비럽 나이
비비럽 마이입니다.
마이 마이입니다.
마이입니다.
저희 삼바의 여인을 불렀던 김명섭,
손대희입니다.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 물항라맨이라고 여기 같이 항라맨.
무슨 맨이요?
황라멘.
형이 첫 항상 물항라 이건데 사람들이 그때부터 항라맨이라고 계속 불러가지고
헬로 트로트.
보고 싶은 얼굴 살사의 느낌으로 해가지고.
보고 싶은 얼굴.
헬로
헬로 트로트!
네, 저희는 현숙 선배님의 정말로로 방송에서 딱 삼 초 나왔습니다. 삼 초 컷으로 사 초 나왔어.
네, 아, 사 초 나, 사 초. 어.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어, 여러분들이 너무나 사랑해 주시고 계신 획기적인 불장난과 불놀이야의 mashup, 저희 머리에서 나온 겁니다.
잃어버린 정. 정말 저는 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영희하고 장혜리 씨만 엄청난 스포츠 댄스를 춰가지고
어... 네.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 하나요.
신사분들이 보고 싶은 얼굴을 라틴으로 하더라고요.
음...
솔직히 그거 보면서 아, 참 재수없는 애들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우리는 뭔가 라틴 숨겨오면서 보여줬는데 앞에서 얘네들이 하더라고요.
겹치니까.
진짜 재수없다 했는데 이렇게 또 같이 만날지는 또 몰랐죠.
음...
그러게요.
비지엠 역할만 했는데 이렇게 불만이 많네요.
네.
춤은 제가 췄는데. 네.
비지엠.
일 층에 못 내려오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거는 혜리랑 나랑 나 내 못 내려오게 한 거예요.
어.
각자 팀에서 뭘 담당하고 계신가요?
보컬 담당과 댄스 담당과 전체적인 연출을 담당하고요. 우리 형은요, 기본적으로는 <laughs> 픽업 담당,
얘기해줘.
운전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제 비주얼 쪽 담당해주고 있고.
오, 나랑 진짜 비슷하다.
아, 그래요?
근데 우리 앞에
남의 인터뷰 좀 끼지 마. 물왕나 최고.
물안경 최고.
<laughs>
제가 보컬하고 나도 외모를 담당하고 있어. 두 명 중에. 왜냐면 얘가 좀 안 생겼잖아. 거의 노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제가 하거든요. 근데 용이가 워낙 그 리액션이 커가지고 모든 사람들이나 카메라맨들도 다 용이를 잡아요.
그냥 비지엠이에요, 비지엠.
아니, 얘 액션밖에 안 해. 어.
어, 저 액션만 해요. 근데 뭐 방송에 많이 나오면 되니까.
지금 서운한 거 다 얘기하는데 지금.
헬로트로트.
신사분들 질문을 드릴게요.
네네.
물고 넘는 박달재가 좋은 거예요, 좋은 거.
그냥 웃겨.
되게 이색적이었잖아요. 그 아이돌 노래랑 합쳐진 게.
네.
누구 아이디어예요?
우리 아이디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희 형민 선배님이 네.
그거 하실 때 가사를 조금
아, 그거 저예요.
아, 너 가사 틀렸어? 어떻게 틀렸어?
그 근데 아직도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기억이 안 나네요.
그 무슨 말을 했는지.
그 후에 좀 괜찮으셨나요?
멘탈을 잡았었나?
<laughs> 지금 약간 아직도 못 잡는 것 같아가지고. 네, 죄송해요.
그럼 지금 이거 헬튜브 찍는 건 기억해 주실 건가요?
아,
아, 이거, 이건 기억에 남죠.
끝나면 또 바로 지워버리네.
지금은 멘탈이 괜찮으니까. 헬로 트로트.
원픽으로 뽑히셨잖아요.
네. 네.
근데 신사가 아니고 <laughs> 김명섭님만
아, 아, 아.
명섭아. 김명섭. 진,
아, 잘했다.
진짜 눈물 나게 고맙다. 어, 어, 김명섭 씨.
진짜 고생했어. 진짜 고생 엄청 했어.
어.
어떻게 하셨길래 그렇게 눈물나게 고맙다?
누가 좀 담당을 해서 하지 않으면은 사공이 너무 많을 수가 있으니까 누가 해보면 좋지 않을까요?
음,
제가 말을 했는데 어 그럼 네가 해. <laughs> 집에 들어가서 이제 커피 그 캡슐 있잖아요.
음.
캡슐에다 이름을 다 써서 거기다 이제 거기에다 동선과 이런 걸 계속 짜는데 춤을 많이 안 추시는
아, 그렇게 적어요.
어.
분들도 많다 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갈 수 있을까 하면 네? <laughs>
어떻게든 한 명을.
많은 사람들 제가
<laughs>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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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언급하지 않았어요. 네.
실질적으로 리더 역할도 했고요.
소감도 저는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다 같이 했다고. 그게 더 중요하지.
정훈이 팀이 다 같이 하는 거니까 정훈이 팀에서 우승자가 나오면 일억 나누나요?
네. 아니요, 그걸 왜? <laughs>
후니용이 질문 가겠습니다.
네.
네.
아트 퍼포먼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네.
잃어버린 정 무대 할 때 왜 한 명만 춤을 추셨나요?
네. <laughs> 그래야 이기니까요.
네. 아, 그리고 사실 아니야, 나도 출 수 있어.
뭐 그런 당연한 질문을.
연습하면. 저도 출 수 있는데요.
억울해.
스포츠 댄스 하면 뭐 짝을 맞춰서 해야 되는데 어, 솔직히 말.
음, 아니야. 이거는 고정관념이고, 물론 짤 수는 있었어요. 근데 무대 완성도를 위해서 훈이 씨는 무대에 좀 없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지금 <laughs> 무대 내용이 사실은 혼자 사람이고 테리 씨랑 저가 조각상이었어요.
너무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안 되지.
형이 이제 생명을 불어넣는 그 퍼포먼스라도 넣어주면 조금 입이 덜 나오겠다 싶어가지고 급하게 넣었거든요.
아.
근데 그거마저 소화를 조금 못해서 혼자
아니야, 나 잘했어. 진짜.
따로 뿌리는
어?
요거 요거 걷는 거 하나만 삼십 분 연습한 거야.
나 진짜 잘했는데 그거.
그래, 잘했어요.
어.
네. 그랬기 때문에 더 노래에 집중할 수 있었고 우리는 또 퍼포먼스에 집중을 할 수 있어서 더 멋진 무대가 나왔던 것 같아요.
춤 연습은 당연히 너무 고생 많이 하셨을 것
네.
네.
같은데 그, 그, 그거가 궁금해서요.
저 고생 많이 했어요.
<laughs>
효과로 청소도 형이 했다는 거 들었는데.
아, 아니야.
청소 내가 했어. 저 진공청소기 갖고 다니면서.
어, 요런, 요런 작은 청소기 하나 구매해가지고 또 청소 다 했고, 훈이 형이 평소에 못하던 옥타브에까지 뚫으려고 연습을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네. 얘네 춤추고 있는 동안 저는 보컬 학원 다니면서 보컬 학원 안 다녀봤거든요. 한 번도. 두 키를 올렸어요. 거기서 전조까지 됐더라고요. 평소에 제가 올라갈 수 없는 키를 해놔가지고 연습할 때 한 열 번 중에 한 다섯, 여섯 번 정도는 항상 실패했는데 운 좋게 그때는 실패 안 하고, 예.
어, 얻어 걸린 거예요, 얻어 걸린 거. 지금 해봐.
아, 대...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laughs> 안 쓰는 근육들이 너무 많이 써서 첫날은 진짜 아침 새벽에 열이 삼십칠 도까지 올랐었어요.
다치진 않으셨어요?
너무 힘들어서. 조금 조금씩 이제 늘어가는 재미가 있어서.
배운 거 써먹고 싶지 않으세요?
어? 저희 그래서 안 그래도 혜리랑 요 경연이 끝나면 같이 아마추어 대회 준비하려고 말씀드리고 왔어요.
같은 동네 살아요. 그래서 별내동 대표로 <laughs> 둘이 같이.
예, 예. 저희 별내등 자이브 남매로 나가기로 했어요. 아,
진짜요?
네, 진짜로.
진짜로 선생님한테 얘기해놨어요.
남자 두 분이시잖아요. 비슷한 또래에. 네.
네?
서로서로, 서로서로 비슷한 또래.
아, 서로 서로.
아,
네.
<laughs>
훈이 형의 팀은 아무래도 좀 더 오래된 선배님으로서 신사를 보면은 어떠세요?
네. 풋풋해요, 저는.
저희 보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네, 저희 처음에. 네.
그룹이 함께 할 수 있는 조건 한 명이 양보를 많이, 배려를 많이 해야 되는데 저희 팀도 오래 할 수 있었던 게 훈이 형이 형이지만 배려를 엄청 많이 했고, 여기도 그 항나가 <laughs> 형인데 명섭이 얘기를 엄청 잘 수용을 하고 배려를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 네.
저희 처음 시작할 때 보는 느낌도 있었고.
근데 너 계속 참다 보면 나중에 속병 난다. <laughs> 진짜. 나중에 진짜 속병 나.
초장부터 잘 잡아가야
오 년, 육 년 정도 가면 이제 이게 쌓이다가 십 년 넘어가잖아?
어.
그냥 그러려니 하게 돼. 어.
신사분들은 지금 왼쪽에 본인들 미래가 계신데 보니까 어떠세요?
그러면 그때까지 이렇게 솔로로 <laughs>
아니, 야, 니네도 노총각이야.
잠깐만. 아니, 아니 맞긴 한.
얼마 안 남았어.
아니.
되게 좋대요. 미, 미래가 훈이 형이랑 되게 좋대요.
예.
네.
예.
밝은 미래.
그래서 밝은 모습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듀엣들이 되게 오래 못 가거든요. 정말 어렵고 안 될 때는 잘 안 싸운다? 의지해가지고 하는데 뭔가 조금 될 것 같고 하면은 그때부터 서로에 대한 욕심이 살짝씩 생겨. 그러다가 꼭 트러블이 생기더라고요.
그럼 이쯤에서 이 질문을 드리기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나 말고 다른 참가자와 팀을 맺어준다면 누구를 맺어주고 싶으신가요?
네.
상대방이 누구랑 했으면 좋겠다.
아,
어, 어.
근데 이 팀은 해체야.
저는, 어, 이제 해체되잖아요. 그러면은, 막, 얘가 행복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유진이를 주고 싶어요.
안 돼!
계속 하루 종일 컨트롤하면서 헬로
케어를 해야 되는 헬로 트로트!
진짜 진심으로 용이가 헬이랑 너무 잘 어울린 것 같아요.
아,
저는 진짜로 개인적으로 욕심이 있다면 누구랑 해보고 싶냐면 풍금이.
아, 형 얘기 갑자기. 아, 형 안 돼요.
아니야, 나 풍금, 풍금이.
아니, 자기 자신 고르는 거 없어요.
아, 그, 아, 그렇구나.
그런 거 없어요.
헬로 트로트.
헬로 트로트!
이 사람이랑 팀이 되어서 참 다행이다 싶었던 순간. 너라서 다행이야.
늘 제가 안 하는 걸 얘가 다 해줘요.
어.
아, 보컬, 댄스.
네, 다. 아, 그래, 내가 한시름 낫다. 동생이 있어서 수월하게 하지 않았나 싶어요.
음.
울지 마요.
<laughs> 왠지 삐지 막 슬픈 거 깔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 박사 노래 깔 거예요.
아, 저는요. <laughs> 조화가 사실 되게 중요하잖아요. 의견을 내고 했을 때 많은 부분을 계속 수용을 해주고 배려를 많이 해주니까
그 성격이 잘 맞아서 너라서 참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네요.
네. 너라서 다행이다.
그리고 명섭님이 내가 할 일을 다 해줘서 참 다행이다.
맞아요.
<laughs> 말이 약간 이상하긴 한데.
어, 저는 그냥 사람 자체로 순수함과 계산을 안 하는 그런 느낌? 누구에게든. 반백년을 살았는데도 아직 순수함을 가지고 있다는 거. 뇌를 미백을 해서 아주 하얗다는 거. 그런 게 되게 배울 게 많은 형인 것 같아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항상 채워주고 얘 아니면 안 되라는 생각이 더 컸지 다른 친구랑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진짜 단 한 번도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밥 먹으면서 저보고 너 용이랑 같이
똑같아.
어.
할래?
<laughs>
<laughs> 형 명섭이랑 한댔잖아.
아니, 목소리가 좀 어울리더라고.
헬로?
헬로 트로트!
팀이라서 할 수 있는 것과 팀이라서 할 수 없는 것.
무대를 하다가 배가 너무 아파요.
화장실 가. 어, 맞아, 맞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 명한테 놔두고 갔다 올 수 있어요.
네, 멘트 하라 그러고. 저, 저 그런 적 많아요.
<laughs> 못하는 거는 나눠 먹을 때가 제일 짜증나긴 해요.
맞아요.
뭐 선곡을 하고 뭐 하고 했을 때 같이 하는 팀원의 그런 노래 스타일이나 나만 잘 어울리면 안 되잖아요.
어, 맞아. 음, 음. 어.
음.
제일 힘든 거.
그리고 니네는 나이 차이가 두 살인가?
네, 두 살.
두 살 차이면 괜찮아. 근데 우리 같이 많이 나잖아.
네.
좋아하는 세대 노래 자체가 틀려. 그래서 내가 말하면 다 모른대. 어, 진짜.
웬만하면 다 모르니까.
어.
아, 너무 애기라서.
예.
네, 제가 너무 큐큐큐큐.
안녕하십니까.
안녕.
<laughs> 헬로 트로트.
안녕하세요.
경연에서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네.
팀이었기 때문에 올 수 있었다. 혼자여도 올 수 있었다. 팀, 혼자. 하나, 둘, 셋.
팀.
혼자. 나 혼자도 왔을 수 있을 것 같아. 헬로 트로트!
이 네 분이 분량이 너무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맞아요.
엄청 아.
너무한 것 같아.
그 나이 많아서 그래요,
나이 많다고
네.
진짜.
이렇게 무시하고 가시하다.
그 자꾸 많이 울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나이 먹고 왜 저러나 싶어가지고 참았는데 펑펑 우는 애들이 이 팀에 있었죠.
그러니까요. 안 울었는데, 만 보여줬는데.
네.
네,
어, 저기 있네.
네.
저쪽이에요.
저, 어, 저기 있어요.
저기 있네, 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laughs>
아, 펑펑 우는 애.
나 왜 울었는지 모르겠어. 너 텔레 보면서.
무대가 나오거나 하면은 리액션이라도 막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전 네 분 리액션을 못 봤거든요.
맞아요.
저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뭐가 문제일까요? 자리 배치?
자리 배치.
나이가 조금 많다 보니까 나이 먹고 막 바로 앞에서 리액션 따려고 하는 거 되게 꼴보기 싫을까봐 항상 이렇게 사이드로 빠져 있거든요.
맞아, 싫어요.
그리고 자꾸 보다 보면 못하는 애들이나 실수하는 거 보면 욕이 나와가지고 <laughs> 아 씨발 우리도 저러면 어떡하지 이런 게 나와서.
응.
나는 내 팀원이 이런 무대를 보여줬으면 좋겠다. 야, 너 이거 잘하잖아.
잘한 게 없잖아. 잘한 게 없는데.
네.
저희는 보여준 게 너무 없, 진짜 없어서 얘가 하기보단 저도 좀 많이 <laughs> 같이 좀, 좀 보여주게 해주세요.
아, 이게 지금, 지금 네.
좀.
계속 저희가 댄스만 해가지고.
춤 마셔서.
헬로?
헬로
트로트! 신사랑 후니용이가 같은 무대에 섰을 때 물론 대결이지만 승패 상관없이 한 팀으로 보여졌으면 좋겠고 그게 여러분들한테 느껴졌으면 좋겠고 모든 팀들 중에 가장 한 팀 같았고 가장 뭔가를 같이 만들려고 한 팀으로 기억이 남는다는 글을 봤으면 좋겠어요.
응.
그래서
아이, 멋있다, 야. 얘, 얘네들 한 팀인 것 같다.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장혜리님하고는 하고 나서 아마추어 그거 나갈 계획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신사랑은 없으시죠?
네, 없어요.
네.
<laughs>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